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glitter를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립 말고 바르고 나오면 가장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게 glitter예요. glitter가 좀 잘 잡혀서 그런지 화면에 glitter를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고, 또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글리터 영상도 준비를 하고 있다 말씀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랐고 너무 좋았거든요. 아, glitter를 빨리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목소리가 조금 섹시하잖아요? 감기가 걸렸는데 다 나았는데 목소리가 좀 많이 코맹맹이 소리가 들어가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원래 glitter를 항상 쓰던 것만 써가지고 굳이 소개할 필요 없이 제가 겟레디에서 항상 쓰던 그 glitter가 제 최애 glitter여가지고 따로 글리터 모음집을 만들지 않았었는데 요즘에 제가 또 최애 glitter들이 엄청 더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셨으니까 빨리 소개를 해볼게요. 뭐 최애 글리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게 맞겠죠? 영상을 많이 보셨다면 당연히 아실 밀크터치 페어리 주얼 아이 글리터. 저는 일 호랑 이 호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그중에서도 이 호를 제일 많이 영업했어요. 이 호를 바를 때마다 물어봤고 사람들이 눈 밑에 뭐냐고 제일 많이 물어봤던 glitter가 이거. 이거를 제가 그때 한창 스우파가 핫했을 때 노제님 언더 애교살에 이게 사용됐다고 그냥 저는 연예인 <laughs> 손민수 하는 게 취미여서 그냥 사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가 정말 얇고 브러쉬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콕콕 찍어 바르기 너무 편했어요. 어, 그래서 이거 한 통을 이미 거의 다 비워가지고 한 통 비운 거는 사무실에 갖다 놨어요. 약속 같은 거 나갈 때 뭔가 좀 화장이 많이 무너진 상태에서 나가고 싶지 않을 때 딱 글리터 몇 개 좀 더 발라주면 기분 좋고 더 약간 꾸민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 통씩 거의 비운 제품들이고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 개인적으로 이 호가 약간 좀 더 그린빛에 chunky한 느낌이 들고 살짝 더 베이스가 핑크빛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일 호는 조금 더 투명하게 쓸 수 있고 좀 더 자연스럽지만 또 얘도 chunky한 glitter가 있는 제품이어서 얘도 되게 티나게 쓸 수 있는 glitter예요. 저는 티나는 걸 좋아하고 청크가 큰 glitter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릴 glitter들이 대부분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또 이런 브러쉬로 바르는 애들 중에 청크 크고 예쁜 애들이 별로 없어요. 얘는 너무 예뻐가지고 저 이거 이제 새 제품 뜯었으니까 또 쟁일 거예요. 이거 단종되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이거는 제 완전 holy grail, 완전 좋아하는 글리터 일 위! 부동의 일 위예요, 아직까지는. 요즘 최근에 쓰기 시작하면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네케르 프리즈매틱 컬러 아이즈. 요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와 있는데요. 요즘에 약간 핑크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다녀서 그런지 이 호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는 약간 좀 더 청크가 좀 적기는 한데 은근히 애교살에 딱 발랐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큰 반짝이는 없지만 애교살에 뭔가 꽉 채우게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티나고 반짝이는데 예뻐가지고 어, 잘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같아요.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터가 이제 끝으로 가면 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어플리케이터여서 너무 쉽게 잘 발리고 제가 요즘에 이 가운데에만 glitter를 바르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끝쪽에도 glitter를 발라주면 되게 영롱하게 빛이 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좋아하는데 그거 할 때 딱 이거 발라주기 너무 좋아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삼 호도 잘 썼던 것 같아요. 삼 호 모디스트. 사실 뭐 세 개 다 크게 컬러 차이는 많이 없어요. 그나마 이 호랑 다른 컬러들이랑 좀 차이가 나거든요. 쿨한 컬러여서. 그래서 한 컬러나 두 컬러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 너무 chunky한 glitter보단 자잘자잘한데 또 티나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신다 하시면 이 네케르 글리터 너무 예뻐요. 이렇게 길쭉길쭉한 아이들의 장점은 그냥 바로 눈 밑에 대고 바를 수 있다는 거? 양 조절도 하기 쉽고 다른 어플리케이터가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이런 애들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진짜 화려한 글리터 애들은 사실 파 타입으로 진짜 많이 나와요, 여러분. 파 타입을 사실 선호하지 않았던 이유가 아침에 누가 이렇게 글리터 바르는데 브러쉬까지 꺼내고 막 이럴 시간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바르고 나가는 그런 걸 좋아했었는데 파 타입이 요즘 너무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예전에 글린트에서 보내주셨어서 엄청 잘 썼었는데 글린트 바이비딩 모브 글리터 젤 face and body, 저는 이 호 글래시 러브랑 삼 호 프로즌 오팔을 좋아합니다. 제가 이 전에 쓰던 게 다 말라버린 거예요. 왜 말랐냐면 파 타입은 대부분 이렇게 뚜껑을 열면 투명 뚜껑을 하나 더 주시던가 아니면 이렇게 실이 있어요. 딱 들추면 glitter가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뭣도 모르고 다 뜯어버렸다가 저는 화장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하나 완제품을 비우기 어려운데 그래서 오랜 시간 이렇게 뜯어놓은 채로 뚜껑을 닫고 있어도 방치해놓으니까 말라버리더라고요. 제가 정말 유물이 있거든요. 이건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까지인 글리터 제품이에요. 이거 이니스프리랑 필라랑 <laughs> 옛날에 콜라보해서 이 glitter도 진짜 예뻐가지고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도 쓰려고 보니까 여기가 다 말라가지고 아예 접착이 안 돼요. 발려지지가 않고 촉촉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눌러도 glitter가 거의 안 붙어 나오는 그런 정도로 말라버려요, 얘가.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거 파타입들을 사면서 아, 실을 절대 다 벗기면 안 되겠다. 반만 벗기고 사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제품을 다 반만 벗기고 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사용하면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튼 컬러는 이 호는 살짝 핑크빛이 들어가고 chunky한 blue pearl? 진짜 이 글린트 이 glitter가 펄이 엄청 다양하고 chunk가 큰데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눈 밑에 바르면 너무 예뻐요. 이 핑크 컬러도 너무 예쁘고 살짝 얘도 yellow, green, blue 이런 chunk가 큰 펄들이 있어서 눈 밑에 콕콕 발라주면 너무 예뻐요. 얘는 핑크 메이크업 할 때 당연히 잘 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즌 오팔 컬러가 더 오묘하고 뭔가 눈 밑에 발랐을 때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 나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여기선 펄이 블루빛으로 엄청 많이 반사가 돼서 요즘에 쓰면 딱 예쁜 그 겨울스러운 싱그러움이 딱 나타내주는 그런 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동안 프로즌 오팔을 진짜 맨날 눈 밑에 발라줬는데 그때도 정말 사람들이 어 이거 눈 밑에 펄 진짜 화려하다. 눈 밑에 펄 뭐야? 이러거든요. 저는 눈 밑에 펄 칭찬해주면 기분이 그렇게 좋아요. 예, 사실 제가 좀 부끄러워하는데요. 기분 되게 좋은 거랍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보시기만 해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프로즌 오팔 진짜 이거 내가 볼 때는 한 이 년도 쓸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진짜 쓸 수 있어요. 글린트가 하이라이터 맛집으로만 아시는데 glitter도 정말 예쁘답니다. 이거 컬러도 다양하니까 그런 팟 타입의 화려한 glitter 좋아하시면 한번 봐보세요. 다음에 또 제가 또 터트린 잭팟이 루나입니다. 제가 소봉님을 되게 좋아하고 사실 이 루나의 이 제품도 사고 싶었어요. 근데 마켓으로 열어주셔가지고 그때 냉큼 세 가지 컬러를 구매하고 제가 또 이제 후기를 써가지고 세 가지 컬러를 또 받았는데 일단 제가 구매한 컬러들이 저는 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어요. 루나 라이팅업 포뮬라 팝. 제가 구매한 컬러들은 페어리 퍼플, 로즈 쿼츠, 라벤더 플래시입니다. 어, 일단은 페어리 퍼플부터 보여드리면요. 얘는 엄청 청크가 큰 glitter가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쉬머한 연보라빛의 glitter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핑크빛이야? 연보라야? 싶을 정도로 되게 오묘하고 예쁜 컬러거든요. 얘는 눈 앞머리에 바르거나 눈 밑에 애교살에도 발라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소봉님은 얘를 하이라이터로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직 그렇게는 안 사용해봤는데 이런 연보라 라벤더빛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너무 영롱하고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보라톤을 너무 좋아하고 아 이거는 연보라랑 보라에 미친 사람으로서 안 살 수 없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던 애예요. 근데 얘는 사실 제가 요즘에는 좀 chunky한 애들을 더 좋아해가지고 얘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바르고 너무 예뻤던 그런 glitter입니다. chunky한 거 쓰다가 이런 쉬머한 거 써줄 때도 있거든요. 제 취향이 너무 화려하다, 좀 daily한 것도 추천해주세요 하시면 <laughs> 이게 그렇게 daily하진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루나의 라이팅업 포뮬라 팟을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컬러가 되게 다양하고 예쁘거든요. 제가 다른 컬러들도 있는데 나중에 한번 메이크업 영상에도 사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잘 쓰는 거 진짜 진짜 이거 루나 라이팅업 포뮬라 팟 중에 제일 잘 쓰고 있는 게 로즈 쿼츠예요. 로즈 쿼츠 진짜 daily로 쓰기 솔직히 편해요. 솔직히 이런 chunky한 glitter 치고 daily로 쓸 수 있다. 저는 완전 daily템이거든요. 핑크 베이스지만 빛나는 거는 골드빛으로 많이 빛나고 그렇다고 또 너무 누렁누렁한 느낌은 아니어서 어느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브라운빛으로 했을 때도 살짝 포인트 주기 좋았고 얘도 정말 바르면 예쁘다고 많이 물어봐 주셨던 그런 아이거든요. 오늘 glitter 뭔가 화려하게 바르고 싶은데 색깔 고민하고 싶지 않아. 그냥 쉽게 잡히는 애가 로즈 쿼츠 컬러인 것 같아요. 그냥 투명한 화이트 톤 이런 톤은 많은데 로지로지한 톤 중에서 되게 오묘하고 예쁜 톤은 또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로즈 쿼츠는 너무 오묘하고 이 약간 반사되는 빛도 너무 오묘하고 베이스 빛도 굉장히 예뻐가지고 손이 자주 가는 아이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얘를 소개하고 싶었던 게 얘가 화려함 끝판왕이거든요. 제가 오늘도 바르고 있는 이렇게 빛이 엄청 나는 아이인데요. 얘는 라벤더 플래시라고 아마 이게 루나 라이팅 업 포뮬러 팟 중에 신상으로 나왔던 애 같아요. 그래서 얘가 왜 신상이지? 얘는 뭐가 다를까? 하고 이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얘도 베이스가 약간 연보라 퍼플빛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안 살 수 없어 라고 당연히 살 거라고 들어갔는데 얘가 글리터 조각이 보통 글리터 조각이 약간 육각형? 되게 동그란 글리터 조각들이 많은데 얘는 유리 조각으로 세모도 있고 막 조그만 세모도 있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색종이를 가위로 막 자른 느낌으로 glitter가 chunky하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아마 이렇게 glitter가 들어가 있는 게 다른 컬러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라벤더 플래시 컬러로 구매를 한 거고요. 비침이 딱 요즘에 꼭 써야 하는 파란빛, 파란빛으로 막 반사가 돼가지고 빛이 돼가지고 얘 너무 예뻐요. 얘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눈 가운데만 바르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눈 밑에 약간 눈물이나 약간 물이 그렁그렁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다도 발라주고 여기다도 발라주고 여기다 이렇게 막, 막 불규칙성으로 발라주면 너무 예쁜 거예요. 화려하고. 그래서 얘도 정말 요물이다. 유니크하고 너무 내 스타일이다 해가지고 얘도 완전 최애템으로 등극했어요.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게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굽을 높은 거 신으면 자신감이 많이 올라간다는 말이 있는데 저는 glitter를 딱 장착하면 자신감이 올라가거든요. 저는 눈에서 막 이렇게 빛이 나고 화려하고 반짝이면 저는 자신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글리터 부분을 꼭 놓치지 않고 해주고 glitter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처음으로 저의 글리터, 최애 glitter를 이렇게 모아서 보여드렸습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